알겠습니다.
트랙터로 오시오.
알겠습니다.
어! 트랙터의 전구. 작은 집 같다. 다시 트랙터로 와요.
알겠습니다. 트랙터 왔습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트랙터, 트랙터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네.
아, 뭐야, 뭐야. 너 왜 여기 있어?
트랙터가 두 개 있나, 여기? 아, 두 개 있구나.
아, 렉 오진다, 씨.
즐거운 소리가 들리는군요.
아, 누구세요, 근데?
별빛 도시입니다.
아, 미쳐버리겠네.
감자, 감자, 감자.
신캐릭터 환생 다 했어요?
그럼요. 아, 씨, 되졌다.
와우. 엄청난 분이잖아.
늦었다, 늦었어.
얘 일부러 갈고리 안 걸었어. 뭐지? 강제 탈출 빼도 잡을 수 있다는 건가?
씹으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늦은 거 아닐까요?
아, 나도 신캐 키워야 되는데.
쟤 왜 전기를 안 쓰냐?
그러게. 아, 쉣!
뛰어, 뛰어.
순간적으로 놓쳤다.
쉣?
아, 개 못해.
그럴 수 있죠.
<laughs>
<laughs> 그럴 수 있죠. 어쩌겠어.
와, 드디어 전기 쓴다.
어허, 대가리.
어? 안 부시네? 부셔! 부셨다. 블라인드.
이걸 뒤잡? 오.
블라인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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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라인드.
와, 씨. 블라인드인데 맞췄어.
맞았네.
야, 막아, 길 막아! 길 막아야 돼.
네, 맞아.
나 여기 판자에서 누울 테니까 와줄 수 있어?
나 지금 걔 뒤야.
와서 둘 다 있어요, 둘 다.
응.
한 바퀴만 더 돌자.
길막하고 있어.
아씨, 그럼 딴 데 가볼게.
아야!
아이씨. 왜 자꾸 눈에 띄어.
아, 쇼네.
거꾸로, 거꾸로, 거꾸로.
잠깐만요. 세팅을, 오케이, 됐다.
나 큰 집 판자 있어.
오케이, 다음에.
<laughs> 찾았다. 아, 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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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! 제발, 제발, 제발. 누구야?
아니, 좀 중간에 있어. 누울래. 중간에. 왜 이렇게 끝에가 있어.
시계뻑 있어야지. 아씨.
자, 얼마나 걸려요?
몰라, 나 시계포가 아니다.
어?
아, 고마워.
내가 누울게, 내가. 내가 누울게. 내가 눕는다! 누웠다! 우후! 한 바퀴.
오케이, 생유, 생유. 이제 진짜 깍두기처럼 숨어 있어야겠다.
어, 비켜, 비켜.
뭐야, 어디 갔어?
나? 나 작은 집.
응.
도망가자, 도망가.
힐해줄게.
고마워. 아, 거기 있구나.
힌트 먹어.
판자 누울 때 가운데 누워, 이제.
알겠어. 아, 나름 가운데라 생각했는데 아니었나 봐. 어, 진짜요? 친구분이랑 하고 계세요?
에이씨. 와, 여기, 저기, 다 막힐 수도 있구나, 이제.
미스터 X님이 친구세요? 어, 저 지금 3인큐 맞아요.
반가워요 물결표.
반갑습니다, 박망학님. 오, 저분 무조건 살려드려야겠네, 미스터 X님. 헐, 맞았다.
어, 얘, 그렇게 구하면 안 되는데? 어이구, 야, 그렇게 구하면 안 되지.
저 새끼는 시계폭도 없으면서. 간땡이가 부었네.
아, 진짜요? 미스터 X 이거 시청자분이랑 같이 있는 사람이래.
에이. 그렇게 구하면 안 됐는데.
뭐야, 큰 집 안에 걸렸네?
내가 구할게. 시계폭 빼지 마, 시계폭. 님 시계폭이지?
알겠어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마리. 엠.
저 새끼 졸라 캠핑하네.
이거 돌리고 가면 돼, 돌리고. 아이고, 나 힐 안 되네.
오케이. 어딨어?
안 되겠다. 구해야겠다. 캠핑 졸라 한다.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돌리고 구해, 돌리고.
저 아드레날린이거든요. 잠시만요. 타이밍 맞게 좀 켜주세요.
70%, 80%,
99%면 말씀해주세요.
85%, 90%, 95%,
자,
98, 99 됐어요.
김!
키면 왜 켜?
어? 99일 때 말, 아, 죄송, 죄송.
말하라 그랬잖아.
난 그때 딱 구하는 줄 알았어.
언제쯤 끝날까요?
지금 한
아직.
아, 오케이, 오케이.
1분?
신캐리 키워야겠다. 신캐리 스킬이 뭐 좋은 거 있나요?
저는 안 써요.
아, 안 써요.
<laughs>
나 어그로.
저런,
손 열었는데 한방폭은 뭐 안 돼.
저런, 저런. 약간 생긴 게
방랑님, 이제 제 손을 떠났습니다. 전 시계폭으로 구했습니다. 그거 살았네, 살았네.
야, 나 개구야. 다 나가. 빨리.
살았다, 살았다.
빨리 쟤 데리고 나가, 빨리.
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화살, 화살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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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빨리 나와, 나와. 아, 나오라고, 나오라고.
빨리 나가, 빨리 나가!
나와!
나오라고.
얘 안 나오는데?
빨리 나가. 빨리 나가라 그래.
아, 진짜 뭐.
나가, 나가, 빨리.
친구분 빨리 나가라 해주세요.
빨리.
시청자분 빨리 친구분 나가라 해주세요, 빨리.
나가.
빨리 나가, 나가.
아,
나갔지?
어, 나왔어, 나왔어.
<laughs>
Fire when the strobe hits you.
That's it, Brian?